팀 팔콩.
사실 뭐 이렇게 많이 상대 전적으로 패배를 많이 한 프나틱 입장에서는
니들이랑 라쿤 붙는 게 제일 재밌다.
그러니까 지금 온 동네가 지금 팔콘 까고 있다니까요.
여기서 이기면 그 전에 다섯 번을 졌든 여섯
예. 팔콩은 좀 너무 과대평가인데. <laughs> 구구콘은 씨 나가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로
여러분들 아시죠? 저렇게 긁어, 긁어야지 이겼을 때 쾌감도 지리는 거거든요. 준호 하나 준호브리?
그래도 가네요 팔콘.
예?
그리고 프나틱도 지금 그냥 준호의 하이퍼링을 통해서 좀 들어가겠다라는
어.
오, flanking 좋았다.
어?
자, 벨더가 일단 택시 한번 던져놨고요.
야, 힐 밴.
아
아, 힐 밴을 먼저 노립니다. 프로퍼.
야, 사이드 flanking heal ban 좋았다.
사이드 힐 밴 좋았죠?
어? 그 빙벽이 약간 맛이 없는데?
분노기 깔면서 뒷벽으로 사이 어
아 외치 빠졌는데 힐 밴.
동학 힐 밴?
가리고 근데 교환인데요.
아 근데 이거 지금 한빈의 체력이 전에서 이거는 이후에 추가적인 교전에서 프나틱이 이길 만한 힘이 없어요.
아, 이 힐 밴을 너무 잘 넣고 가서. 아, 근데 준호브리가 좀 신기하긴 하네.
탱커 유무 차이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이
그냥 탱커 싸움에서 이기려고 꺼내 들고 온 거거든요.
스토커가 메이를 하고 프로퍼가 벤처를 하네. 근데 스토커 메이가 탑급 메이예요.
네. 왜냐면 웬만한 조합을 했을 때는 결국에는 탱커들이 방벽 대처 통해서 살릴 수 있고요, 디바라든가.
아마 코리아에서 그냥 제일 잘할걸요, 메이를. 예. 힐 밴!
아, 아니 궁 안 써도 되는데요 지금? 아니 팔콘.
와.
자, 물론 뭐 동학의 프로 멀어졌습니다.
아니, 조합이 너무 들어가다 사고가 너무 많이 나는데. 뭐 키리코를 넣던가 해야 될 거 같지 않을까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 성립이 하더라도 뒤에
힐 밴에 게임 터지고 있어 지금.
이번에도 뒷벽으로
와,
나노 벤처
어 나노
나노벤처 씨.
격
프로퍼
근데 힐 밴 너무 잘 들어갔고 또 눈보라 강한 장판공.
힐 밴! 거기에 궤도광선까지 풀었고 집에 올라가고 광선 많이 쓰긴 했거든요, 팔.
어?
예?
근데 프나틱이 생각보다 잘 견뎌냈고 이러면은 사력도 있고 더 봐야겠죠?
치어 빨렸는데?
한번 해봐야죠.
아, 이거 궤도수가 너무 앞으로 나가는 바람에.
프나틱도 해봐야죠. 프로퍼까지 잡아냅니다.
에?
어?
아!
발굴 개시? 발굴 개시?
어? 얘네 뭐하나요?
아니 힐 밴까지. 자, 근데 이게 좀 늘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프나틱이 조금 더 우위인 것 같습니다.
저 이러면 팔콘은 그냥 최대한 어 여기서
자폭 변수.
에이, 이거 뭐 두 명 죽는 거 아니면.
카포 카포
자폭! 아우 없어요.
아유. 아, 이거 팔콘 이번 턴에 궁 다섯 개 눌렀거든요?
올려냈고 빼냈으니까 그룹 이후에 다 붙어보자라는 직결도 있고
어, 근데 힐 밴이 너무
하이퍼링
어 장자막 어 근데 nice heal ban nice heal ban
프리하게 들어간다. 근데
펄사우레.
자, 마위성.
뭐라?
아, 위성, 마디성, 마디성, 마디성.
보라. 자, 서로 공 쏟아붓거든요.
아, 잠시만요. 근데 이거 눈보라가 먼저 빠졌는데 눈보라 이동 못 받고.
이러면 더 봐야 돼요. 일단 체크메이트 눈보라가 아직 남아있는 턴이고 프로퍼에게도 나노가 빠졌기
네.
잠시만요.
때문에
어, 자, 힐 밴!
굴러가요.
힐 ban heal ban
힐 밴 잘 나.
야, 힐 밴이 너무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아, 이러면은 눈보라 먹어.
아 이거 자기장 다 밀려서 이거 체크메이트 먹혔어요.
아, 눈보라까지 먹어냅니다. 한빈.
아하.
한빈! 야, 근데 진짜 이거 다진거리 이거를 와, 퀸 준호가 좀 히트인가봐 지금.
팔. 첫 번째 라운드는 팀 팔콘입니다. 키리코 루시우, 팔콘, 그리고 한빈의 정커퀸입니다.
정커퀸을 쓰는데요?
왼쪽에 겐지 있는 것도 체크가 됐습니다. 나이프.
일단 자리 자체는 프나틱이 좀 많이 벌리긴 벌렸어요.
아니, 딸 때릴 게 너무 없을 것 같은데.
네.
어우씨.
어 그러니까 바로 외침으로 응수 팔콘 들어와서
자, 조이 들어왔고
오, 찍히고 찍히고. 잠깐만, 잘,
옮겨놓고 아!
잘라먹기 됐어요. 아, 잘라먹기 됐습니다.
아, 잘 찔렀어요.
있어요.
음. 약간 사이드 쪽이 좀 길게 아, 벌려져 있었던 프나틱이었었는데 그걸 캐치해서 날개를 잘라버렸습니다.
아, 결국 루키인 것 같은데.
네, 지금 팔콘이 어느 정도 거점으로 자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어우.
어? 자, 그래도 이자야키 궤도광선은 먼저 완성이 되고요.
어 하이퍼링으로 한번 밀고 들어올 선택.
어?
어, 근데 나이프!
또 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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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
에?
야, 팔콘이 궁 완성되는 그 타이밍을 주지 않는데요.
예?
근데 사류!
아 근데 여기서 사륙 너네 키리코가 없잖아 사륙!
이걸 해요 또 한빈!
위성을 누르고 왔고!
아니 한빈!
아
어?
습니다만 한빈과 필더 이 두 명이 아니 분명 불리했었거든요, 상황 자체가.
한빈 오늘 약간 밸런스 한빈인데요? 너네 키리코 없으니까 할만하다 이 마인드인 것 같긴 해.
예.
어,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근데 이걸 또 어, 근데 싸움 계속 이어져요.
예?
어 근데 이런 식으로 터치 싸움 이어지면 아
어? 여기 빠지고?
아하, 여기 깔렸고요.
거점은 이미 넘어왔고?
어,
이러면
집결?
집결까지 올렸어요.
집결 올려요?
이러면은 regroup해서 돌아오는 동화사륙까지 바라보겠다라는 거겠죠.
비트? 개초난전?
일단 동학!
사륙!
사륙!
두 명! 두 명!
근데 키리코가 있다는 거 팀싸움에서 키리코 차이가 난다는 거.
딸까! 근데 포커싱, 야!
어?
네, 방울 세이브. 하지만 이 전투에서는 프나틱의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프나틱 유지력 왜 이렇게 좋아요 이거?
예.
한빈이 그나마 사륙이 다시 돌긴 해요.
그러니까 방울 세이브까지는 괜찮았어요, 팔콘이. 하지만 그
한빈이 사륙이 진짜 빠르긴
아, 아,
이후에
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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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어어어어어
거기에 체크메이트 누구라 사륙!
우와! 이거 계산 못했다.
한빈의 사륙은 항상 성공합니다.
아, 그러니까 팀 싸움에서 한빈 어 어느 정도 그냥 활용
와, 사륙이 또 찼어. 궁 계산 안 됐다. 너무 빨라가지고. 이재곤 이재곤 이재곤!
하이퍼링
하이퍼링에 방울 빠진 건 봤거든요.
궤도강사
와, 걔도 개세다.
포커싱, 포커싱,
미친.
한빈 한빈 체력
한빈 상황이라서 길게 노려볼 수 있어요, 그쵸?
여기 어어어
아, 잠시만요. 여기를 눌렀는데 밥도 눌렀는데 이거 뜬 것 같은데요, 팔콘!
이거는 발목이 완전 그렇죠.
비트가 차긴 해, 치오가.
사실상 마지막 한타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프나틱 이제 밥, 용검, 사륙 큰 궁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네.
비트 쓸 때 죽지만 않으면 되긴 해. 비트 찍고 나가야겠는데, 치오?
방울 하나로는 커버가 안 돼요. 이러면은 치유의 소리 방벽이 들어갈 때 먼저 치고 들어가서 밥!
비트. 네. 터트리기 터트리기 하나 더.
와, 미친! 와, 그래도 사력의 호응이 됩니다.
아, 이러면 한빈의 사력도 오기 때문에 이 싸움은 사실상 팔콘이 가져가는 듯한데요.
어?
어, 한빈 사륙 이거 리스폰
사륙.
어,
꼬아서 정리하겠다 이거죠.
네, 체크메이트 용검. 아, 안 됩니다.
아, 결국 딸깍질.
이러면은 밟을 만한 게 없죠.
이거 피니시인데요.
야,
피니시예요. 백 퍼센트 찍으면서 결국 팀 팔콘이 리.
아, 진짜 난
초난전인데? 확실히 준호가 팀파이트에서 엄청 좋은 영웅이 팩트인가봐요.
아니에요.
거점 뺏기고 있고 한빈이 참 거점 운영 잘하네.
그러면 어떤 장점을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어, 잠시만요.
그냥 안정적이다.
한빈 이거 약간 던진 거 아닌?
안정적이다.
어, 아니야.
막, 아, 근데 거기까지예요.
교환?
와, 방울.
프로퍼 한빈이 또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이거 baiting이네 한빈이 완전.
어쨌든 올라가서 동학까지.
다음에 가겠다.
스토커를 압살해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맞밥 사륙! 아, 근데 소리 방벽 깔렸고 사륙도 잘 들어갔기 때문에 진영 다 밀렸거든요.
아, 그래도?
근데 스코어 잘 들어갔고요, 나이프.
아, 이거 구도가 너무 안 좋아.
아, 잠시만요.
구도가 안 좋아요.
돌아.
아, 동학이 역으로 사륙을 썼는데 키리코도 있었고 겐지 하나만 맞았어요.
아, 뒷라인은 잘 견뎠는데 지금 이거 살려고 하다가.
그리고 프로퍼 형, 아우!
어! 뭐야? 필더 개피.
여기서 한 이십 미터 더 밀릴 수도
와, 아니, 예.
네.
있었는데 잘 끌어냈습니다. 체크메이트
아, 별 잘 났는데요, 은근?
자, 나이프가 필더, 치오.
둠이요?
나왔어요. 넌 내 보여주고 하자마자 안 하지 마.
아, 필더 그랬더니 아나! <laughs> 디바! <laughs>
아!
이게 캐서디까지.
와, 스토커의 캐서디.
아이고.
와, 둠피 카운터.
하려면 해봐.
<laughs>
들어와 봐라.
안 쓴 궁극기들로 만들어내줘야겠죠.
오, 그래도
판다월의 이후의 용감.
용검.
빠른 템포로 들어는 갔는데, 들어는 갔는데,
체크메이트. 동학일단 필더 먼저 잘랐고요.
근데 이 와중에 팔콘이 로봇을 최대한 밀어놔서 이번 한타는 저도 손해를 덜 보고 나이프를 교환받기 때문에 앞자리도 못 먹습니다.
그래도? 이거를? 아, 이거 아니 얘들아, 근데 이게 주노브리가
프나틱은 애쉬 나이프.
나 밀기 전장에서 이런 능력이 되게 주.
단단하긴 하네. 상대 진짜 뭔가 변수 크게 하나 나는 거 아니면 힐 밴 같은 거 나는 거 아니면 브리기테가 그냥 체급으로 버티고 이게 이자키가 그냥 일 대일 힐도필 해버리니까 뒤로 쭉 빠져서 나노랑 이거 준호 궁거든요?
또 플레타, 음. 하무도 플레타, 음. 입력이 잘 되어 있는데 팔콘이 오히려 역으로 그거를 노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콘 이제 궤도광선 나노 나오기 때문에 나노!
집결 올려야 돼요?
하이퍼링 디바
그렇지!
역습 시작 팔콘!
자, 그 다음에 나이프의 밥!
근데 집결로 잘 막아줬고요 이제.
잘 버텼죠?
동학의 이 둔피궁 변수가 나야 돼!
근데 이런
아!
아!
오!
어어어
그 동학 동학!
아나 잡은 거 크죠? 이러면
화면 일격 어디로?
카메라 일격 어디?
치오 쪽!
아 근데 이자키가 프로포즈 잡았고 그래서
네!
우와, 이거 배달 배달 배달!
이쪽도 제발 궤도광선을 눌렀어요.
야, 나 잘 나갔어요! 잘 나갔어요!
야!
근데 이거 지금 힘 차이가 많이 크죠?
씨, 이거 지금 아나 없어가지고 이거 궤도 눌렀다가 잠시만요, 이거!
야, 이거 허리 완전 끊어놨는데요, 동학이.
잠시만! <laughs> 잠시만!
거기에 한빈도 이거 리필 가능성이 너무 낮으니까 안 눌렀고요.
마지막 치오까지 잡아내주는 동학!
아, 또 동학!
그러면은 어? 예.
이게 프나틱이 지금 딜라인이 너무 잘 견뎌가지고 힐 밴이 안 들어오면은
해요 동학이. 사이클이 유리하거든요?
음.
어우, 잘 막았어요, 빙벽.
밥도 있고.
빙벽.
어, 역시 스토커.
아 근데 빙벽으로 잘 막았어요. 대치 화력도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왔다!
자, 궤도강선! 벌써 깔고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 자,
너무 세요!
이제 용검 안 써도 돼요.
미친!
용검도 안 써도 돼요.
어, 어, 됐, 됐, 안 써도 돼요. 다음, 다음에.
예!
아, 자폭!
한 보지!
어?
거지만 이게 궤도는 모두가 받는 거라 힐 밴!
궤도광선이라든가 뭐라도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게 터져야 돼요!
딜라인이 각
힐
아니, 힐 밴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아!
아.
그냥 기본 스킬 채우고 궤도, 궤도광선까지 일단 맞췄는데
밴! 그렇지! 이야! 궤도 좋. 이야!
네.
그래도 스토커?
이 싸움에서, 이 싸움에서,
일단 봐야 돼요.
데토커!
길막!
데토커 이거를!
거기에 동학 잘 맞췄고요.
동아!
이거를 궤도로 역으로 빨고!
자, 동학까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스토커!
화면 일격?
어, 화면의 일격까지?
잠시만요, 다 왔어요? 변수가 나와야 돼요.
이거 님인데 이게 팔콘 진영이라서 지금.
이번에 나노 벤처 또는 나노 디바를 집결로 견뎌내느냐 마느냐가 관건이 프나틱.
으아!
근데 아! 아! 아니, 필더!
아, 힐 밴까지!
힐 밴까지! 어.
저게 맞았다면, 아, 눈보라 가지고 가요,
들어가려다가 집결 키고 이렇게 그 수면 맞았다 보니까 혹시 모르지 않고 안정적으로 잘
네.
심지어.
그렇지.
통나무는 무겁다.
거기에
팔콘이 이끌고 추가 시간 여기서 마무리.
아, 질 뻔했어. <laughs> 이거 중간에 그 한빈의 그 자폭 이 킬 변수, 그 다음에 필더가 그 우클릭 피하면서 그 수면총으로 데려가는 거, 어? 근데 나쁘지가 않아. 일단 브리주노 히트했는데 변수가 너무 많이 났어. 힐 밴 같은 것도 그렇고 그 퀸, 메이, 애쉬, 그 다음에 브리, 주노인데 퀸 앞에 세우고 다이브 못하게 하고 애쉬로 때리면서 브리, 주노는 힐도필, 주노는 튀고 브리는 버티고 질질 끌어서 궁싸움, 그러니까 뭐 궤도, 집결 이거로 싸우는 느낌인데 결국 이게 그 아나 딸깍질에 그 뚫리면은 답이 없다는 거죠.
까지 팔.
자, 프나틱 다시 주노브리에요.
하이퍼링을 통해서 그냥 브리기림을 해보겠다는데 네.
주노브리의 겐처 겐지벤처. 근데 저럴 거면 루키가 낫지 않냐 이거야 내 말은.
결국은 아까 약간 약간 비슷한 듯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겐지벤처가 워낙에 빠르게, 아이
마루도 싸움인데 어!
아! 난전 상태.
근데 교환 잘 보면? 어?
어 그래도 일단
프로포 케어 받았고.
어?
근데 방금 프로, 스토커를 잡아내는 과정에서 피해를 주고 투자한 프나틱이라서
아, 근데 칼.
네.
어?
어?
네. 외침.
그쵸. 이러면은 다음 프나틱 어!
아!
또 방울 빠진 때문에 이제 들어가 밀고 들어가죠 프나틱.
내가 마음에 안 드나.
자, 갑니다.
<laughs>
갑니다.
고요.
네.
봐봐, 이게 지금 한타가 길어지니까 늘어지니까 주노브리가 나쁘지가 않네.
되게 잘 버텼습니다, 프나틱. 이거 오히려 본인들이 잘 띄워냈고요.
어,
오!
야!
야, 외침으로 어,
오, 칼 뭐야?
아니,
칼.
오!
동아. 거기에 칼 적중률 진짜 좋습니다.
이봐!
네, 거기 지금 방울도 빠졌기 때문에 정리가 될 수밖에 없었죠.
네. 필더에 의해서 한민까지 정리가 됐고요. 캐서디.
스토커.
어.
근데 이거 프나틱이 거리 조절하거나 집결로
이러다가
궤도강타 먼저 선템포!
아!
네, 사륙!
아, 내 사력에 무조건 일 킬 난다.
근데 사력이 사력이. 자, 교환입니다. 필교환. 근데 이재곤이 잘 견뎌냈고 이후에 궤도광선 집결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딜러 라인은 없어요, 팔콘.
집결, 그러니까 이게 힐러궁 두 개 다 썼거든요?
그렇죠, 이거.
나머지는 싸움 봐야 돼요.
아, 이거는 가져갔죠?
근데 이러면 거점 먹긴 했는데 이게 그걸 봐야 돼.
대처가 됐어요. 그러니까 한빈의 사륙이 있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해냈습니다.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여러분들 필더 치유 궁 다 오거든요?
궤도광선도 눌러주면서 그리고 집결까지 함께 써주면서 유지력을 높였었어요, 프나틱 때문에.
저 필더 치유 궁 턴, 궁 턴은 잘 흘려야 돼요, 프나틱이. 아웃복싱은 때리면서 점점 뒤로 빠지는 거야.
지각 충격이라든가 사력이라든가 방울로 카운터 칠 수 있는 건 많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들어오는 걸 인파이팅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막 해주는 게
예.
다이빙 대시로 그냥 궁극기 좀 빼라 빼라 했는데 팔콘 안 눌러요.
아니고 때리면서 뒤로 빠지는 거죠.
지각 충격.
아, 역으로.
비트 한빈 받았어요. 그리고 용검!
어우, 한빈이 용검 용검.
용검! 하나!
아, 근데 사륙?
어, 근데 동화 사륙 긁었거든요?
아, 둘까지!
사륙을 긁었는데 문제는 밖에 안 맞았어요.
와, 프로퍼 야무진데요?
이번엔
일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윈스턴이 지금 상황에서는.
흘려지면 그냥 져요.
어어어.
밀고 나와요. 어, 준호!
아! 아!
이자야키!
으아, 저거 맞았으면.
오! 살았습니다. 그래, 아, 근데 스토커가 압박력이 좀 상당히 심해요. 그리고 지각 충격.
어?
바로 외쳤어요.
잠시만. 어?
용검,
네.
나이프?
용검, 체크메이트, 용검.
체크메이트.
흘렸는데? 어?
무리하지 않고 그냥 탱커만, 탱커만!
어?
잡았어요.
아니, 하경이 형?
한빈이 잘라내는 체크메이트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 사륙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쵸, 이거 집결로 먼저 밀고 들어가면
어, 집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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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야, 야!
사륙을 누를 수가 없거든요.
아!
이게 사륙이 광범위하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눌러라 사륙. 어?
그리고 궤도광선까지 눌렀어요.
이거 근데 궤도까지는 약간 좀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이러면 이 싸움은 프나틱.
그렇다면 치어가 비트 차기 전에 또 하나
플레이할 수가 없고 당연히 캔슬이 되니까.
예.
뽑아먹어야 돼요, 프나틱. 무조건 상대 치어나 필더 긁어내서 힐러궁 뽑아내야 돼요.
그래도 프나틱이 좀 두 개를 털어낸 거라.
그렇죠.
팔콘이 어,
앞에서 앞에서.
비트.
자, 비트 뺐고
소리방벽!
그러니까 턴은 이제 팔콘이거든요.
뒷라인
이
저
견뎌야 돼.
턴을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
이자키 정호 견뎌야 돼요.
이러면은 원시의 분노로 최대한
드리블.
어, 근데 드리블 너무 잘해줬는데?
시간을 많이 길게 늘어뜨리고
이러면?
드리블.
프로퍼 스킬 빠진 거 봤거든요. 튕겨낸 게 없거든요.
드리블! 난 프로퍼만 본다!
그래서 어떻게든 용검 있는 프로퍼 케어 했어요. 치오.
지각 충격! 나이프!
근데 지각 충격 때리게 다 공중에 있어요. 다 공중에 있어요.
용감!
나
자, 교환!
어!
아하, 둘둘 교환인데요.
교환! 근데 힐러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는 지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프나틱?
일단 궁극기 봐야 돼. 프나틱은 지금 힐러가 없어서 그래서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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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한빈 탱커
라고 했는데 나이프! 역시 개잼민! 어?
근데 잡긴 잡았는데
한민 이거 이 대 일 이겨야 돼요. 파라가 오긴 왔는데 동학 둠피!
지금 지금 겐지 벤처라서 여기서 살아도 돼요. 천천히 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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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견뎌야 되는데 한빈 잘랐고요. 아, 어?
아, 그래도 포화가?
이러면 포화로 대박 나는 게 아니라면 이들 포화!
안정 들어갔다! 포화!
캔슬!
자, 캔슬, 캔슬!
아, 포화를 펀치로 끊어요.
그리고 이 다음은요?
미친 사람.
거기에 하이퍼리 깔렸고 정리가 되겠는데요.
그래도 필도.
어, 근데
와,
아!
필더는 예, 잡혔어요.
궤도 궤도 인정. 어, 인정.
궤도광선!
아까보다 궤도가 아쉽긴 한데 한 잔에.
에 대한 부분을 자, 왔어요.
네.
동학이 파고들고
그냥 어, 체크메이트 자리 다 밀어내고
와,
케어는 됐고요. 근데 이미 이게
잠시만요. 아니, 용검 하나로 너무 이득 개많이 봤는데?
팔콘도 그 많이 추가하면서 하는 거라서
이러면은 준호가 다시 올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스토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예.
대처가 좀 되고 있어요.
게 내가 보기에는 약간 좀 말린 것 같거든요, 조합이.
궁극기도 없는 게 없는 상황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결국에 팔콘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계속 쳐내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때그때 그냥 피 카운터만 들어주는 느낌에 불과해서. 와, 미친!
그리고 외침 망치 다 빠졌기 때문에 소리방벽 빼냈고
비트!
와, 비트 빠지니까 바로 빠지고
직결로 견뎌내면서 동학도
네.
직결 올렸고 동학 궁 오고
견뎌낼 수 있죠. 어차피 파멸의 있기 때문에
파멸의 그러면 이제 사륙 봐야 되는 사륙!
여섯 킬 하면 난리 나요.
세 명!
사육 대박! 사육 대박!
세 명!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우
마무리가 일단 하나 됐고요.
어, 근데 이자키 너무 잘 도망가요.
이러면 캐서디가 잘 견뎌내줘야 돼. 캐서디가 잘 쏴줘야 되거든요.
어우, 동학 마우가
이자 크게 한번 들어가 본다.
아 아나
미친.
돌파. 그렇죠. 어, 아파요, 아파요.
우와, 근데 동학 피가 많이 없는데요?
근데 앞에서 어 그래서 용광 치워봤어요.
어, 지호가 죽고 이거 여기 눌러야 돼 이러면.
성의 구원자의 지금
잠시만요. 이거 이 석양이랑 용광 다 빠졌는데 조졌는데.
여기인데 케어가 되나요 이게?
베이커가 아!
아
반대 상황 나왔습니다.
아!
터치, 터치, 터치가 터치!
치오 치오가
아, 셧아웃!
아! 터치가 안 됩니다.
아
셧아웃이요? 이게 주노브리가 이제 도망가는 운영을 하거든요? 도망가는 운영도 가능하고 유지력도 괜찮고 그 다음에 궁 한턴 다이브도 세고, 단지 사력 면역이 없다. 교전 상황에서의 변수 능력은 없다. 근데 약간 그 느낌이야. 상대 스킬 견디고 늘어지면 그게 변수야. 아나주노 대 브리주노?
벽을 치긴 했는데 뭐 갈 프나틱?
이게 이론상 그러면 여러분들 필더의 힐 밴이 잘 안
네. 우리를 위해서
자, 어, 근데 치오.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체력이 어, 코코.
아, 스토커 사이드 잘 돌았어요.
이거 지금 애쉬 없으면 네 들어가 포커싱을 봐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너무 잘 봐주고 있죠.
에, 이게 힐 밴이 없어요. 이런 게 회복이 안 됨. 아, 거봐 거봐 거봐. 이게 주노는요 여러분들 살아있으면 thank you긴 한데 살아있는 동안 변수를 낼 순 없어.
그래서 좀 사실
보니까 어느 정도 안쪽까지 깊숙하게 자리를 한민이에요.
불리한 한타를 뒤집을 만한 스킬이 없어.
근데
그래서
빙벽의 궤도.
궤도광선을 눌렀는데
아,
근데 heal ban heal
아, 궤도
힐 밴.
ban
얘들아, 할매예요.
아! 그리고 필터 말씀해준 대로 그 힐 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할매야 할매. 와,
뒤에 어 또 또 먹었어요.
오!
눈보라 먹었어 나중에.
오늘 먹방 쇼하는데요?
와, 오늘 체크메이트 고생 좀 해요.
눈보라 먹방 쇼? 힐 받기도 애매하고요. 오!
와, 미친.
팀악.
야, 팀플레이 좋았다.
야, 이 확실하게
이, 자, 밥으로 먼저 시간 끌어주고, 아, 성강
아.
잡아내줬고
잘 넣었고요.
어 근데 이거 되나요?
오!
버티나요? 어 너무 잘 뭉쳤어요.
버티나요? 버텼어요.
야, 이 개잘 몰았는데.
그리고 그냥 밥 흘려냈죠.
네. 이러면 역공 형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와, 집결 다이브!
그래도 오늘 어 그래서 직결로 아예 찍어내고 간다.
근데 이거 견디면?
한 번 더 간다.
견디면!
구석에서 구석에서 덮여!
지어 궤도!
근데 궤도광선
덮여라.
궤도를 쓰고 왔어요!
자,
궤도 나 어.
아, 잠시만요. 이거 약간 좀 큰데요?
나이프가 가긴 했지만 사실 프나틱은 나머지 인원들 정리.
어?
어?
근데
근데 궤도가 길어!
아니 이게 왜 이래요?
궤도광선 캐서디? 궤도광선 캐서디?
미친!
필이
궤도를 깔고 간 게
그렇죠.
되죠.
이득이 됐어. 야, 궤도!
아, 어, 어.
어, 난전 상태가
아니, 궤도 궁이 진짜 히트라니까? 어?
그냥 캐서디 하나 잡겠다는 거죠?
힐
네.
포화, 포화,
밴.
포화,
포화, 포화!
에?
포화. 근데 목표가 목표가 없어요.
포화! 어, 근데 앞으로 벤처가 앞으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붕 떴죠?
야, 뽀아가 이제 쓰여지는 그 타이밍 자체에 바로 질러서 들어갔었거든요, 프나틱.
와, 이걸 잡아!
동학 그리고
아,
잠시만!
어!
동학 물러나고요.
프로버 뭐라고 하긴 좀 그런 게 동학이랑 나이프가 팔아 지르니까 앞으로 뛰었어.
이게 윈스턴이 뭘 하기 되게 애매한 조합인데 개인기랑
반면에 팔콘은 뛰어질 만한 게 사실 없는데.
아! 그래도 그냥 힐 밴으로 냈다 그냥
아, 힐 밴 세 명.
아, 필도.
와, 수면 에바야.
아
할매 저 씨부랄 거 그냥.
그러니까 상대 조합이 어.
결국 할매야.
네.
듣고
나노 프로퍼,
나노 프로퍼
나노랑 궤도.
궤도광선, 맞광선,
궤도광선으로 강투 쳐냈고 이러면은 치오도 막
와, 근데 지금 이거
지각 충격,
야!
나이프 궁이 너무 잘 들어갔는데 근데
어! 프로퍼가 와 진짜 나노 지각 충격은
와,
나노가 너무 세요.
진짜 거기에 프나틱이 지금 깜짝 미도.
이거 한번 아!
에이, 미친!
나이프! 스토커 체력이
으!
아 어!
와! 급속하게 빠졌고요.
근데 눈보라 있잖아. 아!
아!
빨아들고 있는 스토커를 데려갔어요.
그리고 다시 바꿔주고
미친!
거기에 시간 멈춰준 궤도광선 이자키 옵니다.
배너가서 눌렀습니다. 이제 퀸.
궤도! 와, 근데 맞궤도 맞궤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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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궤도
맞궤도광선에 이재곤 집결도 와요. 충분히 할만하죠.
근데 나머지 인원들이
프나틱
맞궤도.
잠깐만요.
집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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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됐구만.
와, 근데 집결!
근데 여기서 정리해야 돼요. 프나틱은 여기서 정리 못하면 이거 밀립니다.
와,
준호 이자키 케어 됐고요.
개세다 미친.
아니 버텨요 팔콘? 어?
와,
잠깐만요. 자, 아, 예, 이제 거의 치료 잡았어요.
아 그쵸. 이 자폭 아하
자폭 변수만 없으면 자폭 변수 없어요.
아, 지렸다.
남은 거 프로퍼 정리가 됩니다. 추가 시간 잘 막아냈습니다.
눈보라 있는 스토크 된 게 이게 개지렸다. 와, 실화야?
이거는 진짜 나이
그리고 궁극기 없는 상황에서는 생체 수류탄으로 필더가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와, 이 힐 밴 진짜. 와, <laughs> 진짜 개바야 할매 value.
그리고 이 수면총까지 오늘 동학은 한번 버틸 수 있는 타이밍이고요. 나오는 거 보자마자
어
오오오오오오, 애매하게
빙벽 줬어요.
빙벽
뺐는데?
빙벽, 빙벽.
아니 프로퍼님 약간 벤처 숙련도가,
벽으로 뚫어막고 스킬 다 빠졌거든요.
체크메이트 돌았어요.
잠시만요 이거.
이 고립인가요?
여기 동학이 벽 뚫었는데 아
아, 또 힐 밴이야
아하!
역으로 빨아들이는 플레이.
젠장.
이게 고립이 된, 어?
어? 아나 잡혔는데요?
근데 공격 입장에서 어쨌거나 이렇게 교환을 보기만 해도 앞에서 전진 수비를 풀어낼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와, 미친. 근데 이거 되게 오래 버티는 거야.
근데 이게 오히려 regroup을 해버렸습니다.
예. 자, 다시 들어옵니다. 어, 어, 나이프!
오, 아니 프로퍼 이거 조심말하겠습니다.
안 쓰고 이런 식으로 변수
이게 baiting인지 숙련도 이슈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까지죠? 한빈까지 잡아내주고
근데요?
자리를 밀어 아!
으아!
나노!
미친. 야, 이거 포커싱 개지렸다.
근데 나노 봐야되거든요?
근데 나노 프로퍼
네, 근데 안 눌렀어요, 아직은.
네. 아, 안 그냥 한번 견뎌내겠다?
나노 프로퍼 나노 프로퍼 나노 프로퍼 하나 더 해야 돼요.
네. 여기서 버티기.
나이프 힐 밴, 나이프 힐 밴, 나이프 힐 밴!
아, 나이프 인성질 실패.
아! 어, 근데 사력 긁었어요?
어?
근데 이게 한빈이
어?
설마 동학? 어? 설마 동학?
잠시만, 동학?
그래서 지각 중격까지 프나틱은 강제로 힐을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거 해? 눈보라 올려야 돼.
밀고 가야 되는데 하이퍼링.
와, 눈보라 이번에 안 먹혔어요.
그래서 한빈 한빈 얼렸고요.
한빈 얼렸고, 메카펑.
이러면 뚫었죠. 아니 메이벤처 퀸 룹.
힐 밴 한 타이밍이 강한 거거든요.
위에서 떨어집니다.
아, 힐 밴 망했고요.
어, 근데 힐 밴이 잘 안 터졌죠?
이러면은 이러면 찍혀요.
앞쪽으로 궤도광선 집결 안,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어떻게 할 건데? 힐 밴 개망했어.
수면 좀
수면 피하고.
피했고, 뒤를 갔어요?
어, 벽으로 피해주고. 근데 이자
아니 궤도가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궤도광선의 유지력이 조금 더 늦죠, 지금 상황에서는.
어, 아니 궤도가 너무 센데요?
아, 이러면 팔콘이 이전하면 웃겠는데요.
<laughs> 개재미 씨부레. <laughs> 와, 힐량 개지려.
그러니까 교환 어, 와, 어우,
어, 어, 어,
와, 역으로 심 이거 필드 살리겠다
어우, 어우.
어, 결국에는 이겨냈습니다, 이거?
다 빨렸어.
키리코 없는 그 대가를 치러라.
브리주노가 한타가 늘어지니까 얘네가 이겨.
밀린 것 같죠?
힐 밴 근데
그래서 빠르게 앞으로 힐 밴으로 이제 아, 궤도광선
근데 궤도광선!
아, 상쇄됐어요.
여기 다 안 들어오겠죠, 프나틱.
버텼, 버텼습니다.
궤도가 세. 아, 미친.
어,
자, 한,
힐 밴 이거 한 번 더 들어가겠는데?
한빈이 먼저 체력 지각 충격 집결 다 있거든요. 그래서 눈보라 먼저 어.
눈보라!
와, 개잘 흘렸어 눈보라.
아!
미친!
잡았어요!
프나틱 타이밍 이제 옵니다.
이러면 눈보라 준호!
My turn 외칩니다. 이러면, 이러면 프나틱.
아, 직결 먼저 올려도 되겠, 자기.
이거
레디! 아! 아, 이런 게 변수kill이죠.
아! 큰일은 스토커가.
이런 게 변수kill입니다. 시간까지는 안 됐고.
아니
견뎌냈고요.
나노?
나노 나노 벤처 나노 벤처.
준호가 그냥 유사 삼십사만이.
어, 네, 필드 상!
와!
도망가 탱커가 없으면.
근데 눈보라
네.
어, 근데 체크메이트 눈보라
눌렀거든요. 체크메이트?
눈보라, 눈보라,
눌렀어요?
와!
눈보라. 아니 이거 매트릭스 케어, 매트릭스 케어.
미친!
야!
어?
아, 근데 이게
이거를 퀸! 잠시만, 이거 잘 빨았는데요?
저 한비 플레이입니다 이건.
힐러궁 두 개가 감당이 될까요?
팀원들이 합류할 때까지.
이거 스토커 눈보라 뭘로 막나요?
눈보라가 와야 돼요.
집결 궤도광선.
아, 너무 근데 너무 앞에서 꺼졌는데
아!
그래도 잡혔고.
미친!
스토커, 스토커. 어디 한 명.
이거 눈보라가 개잘 들어가야 돼요.
눈보라 그렇지.
던졌어요, 던졌어요.
근데 이게 눈보라 때문에 활약 집중이 안 되고, 자!
아!
동학 터졌습니다.
팔고 눈보라!
이러면은 프나틱 마땅히 궁극기가 없죠.
자, 이거 교환권 봐야 돼요.
아!
아, 근데 탱커 차이가 탱커 차이가 이게 라이프 스킬 지금 한번 다 써서
막겠는데요. 막았다. 이거 막는 각이
네.
안 돼요.
나왔어요.
자, 남은 건 이재곤,
아,
야, 진짜.
이재곤도 잡혔. 여기서 저기까지.
야, 스토커 씨부레 지렸다. 와, 너무 멀어 상대가.
눈보라 뭘로 막나요?
집결 궤도광선.
이게 외침까지 써준 거 보니까 상대 잡겠다고 한 건 맞는데 너무 멀어.
아, 너무 아!
야, 팔콘 골랐어!
크레이지 라쿤이 팀 팔콘 선택, 그리고 포커페이스와 제타 디비전이 자연스럽게 다른 데 가지
어!
쇼비읍.
말고 내 바운더리 안에 있어줘.
<laughs> 둠볼에다가 윈스 그렇게 좋아하는 팀인데 그게 한 번도 안 나왔거든?
그게.
코넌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압도적인 이 볼 메타, 윈스 메타가 아닐 수도 있어요.
라쿤 팔콘 넌 내꺼야.
팔콘의 어떤 그런 한빈의 서브탱 메리트 플러스 이 서브딜 느낌의 어떤 그런 메리트를 가져가면 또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진짜 오늘 경기 양상은 저번 주랑 아예 달라. 저 혹시 몰라요. 예, 진짜 혹시 몰라요. 이거는 쥐어 짜내는 게 아니라 진짜로 오늘 경기 양상으로는 팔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